안녕하세요. 최근 유튜브에서 재미있는 영상을 봤는데요. 무대 위에서는 일본의 LL 브라더스가 춤을 추고 있는데 그 위에 한국의 듀스 노래가 덧붙여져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리듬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마치 듀스 노래가 원곡인 것처럼 말이죠. 왜 그런 것일까요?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천구백구십 년대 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바로 일본과 한국에서 거의 동시에 등장한 두 팀, LL 브라더스와 듀스의 놀라운 평행선 때문입니다. 당시 두 나라 모두 새로운 음악 흐름인 뉴잭스윙에 빠져 있었는데요. 힙합 리듬에 알앤비 감성을 더한 세련된 도시형 댄스 음악이었습니다. 바비 브라운, 테디 라일리로 대표되는 미국 흑인 음악의 새로운 물결이었습니다. LL 브라더스는 당시 일본 인기 예능 프로그램의 댄스 고시엔이라고 하는 코너에서 형제의 완벽한 호흡과 스트리트 댄스, 뉴욕풍의 세련된 패션 감각으로 당시 일본 젊은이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 한국에서는 듀스가 등장합니다. 듀스 멤버 김성재는 일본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아마 LL 브라더스에게도 영감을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LL 브라더스의 댄스와 패션에 닮아있기도 하지만 듀스는 뉴잭스윙의 리듬 위에 한국 청년들의 언어와 감정을 얻었습니다. 당시 듀스의 음악, 패션, 춤, 스타일은 신세대의 상징 그 자체였죠. 일본 LL 브라더스의 무대와도 닮아 있었지만 듀스는 자신들만의 리듬으로 듀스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어쩌면 케이팝 다음의 시작은 바로 그 순간에 있었던 것 아닐까요?